왜냐면은 제가 현재 노리고 있는 직종 같은 게 학예사기 때문에 아마 생각보다 방송을 더 짧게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laughs> 잘해야 알겠는데 삽질 소리 때문에 살짝 묻혀요. 그러면 옵션에 들어갈게요. 오디오. 이 정도 됐으려나요? 너무 적은데 이거. 한 반쯤만 올리죠. 오케이, 이 정도 됐겠네요. 오케이, 완벽하군요. 이 정도면은. 여기만 다 하고 저쪽만 다 하면 외벽도 이제 완성 단계까지 얼마 안 남았네요. 어쨌든 아까 말씀드리던 말이, 나 뭐 말하고 있었지? 어? 봐봐, 제 기억력이 이렇다니까요. 제 기억력이 썩 좋은 편이 아니에요. 뭐 말하고 있었냐, 나. 네, 현재 플레이하고 있는 게임은 콜로니 서바이벌입니다. 사실 외국에서 딱히 그렇게 인기 있는 게임은 아니에요. 이게. 외국 인기 게임이라고 써놨는데. <laughs> 왜냐면은 이제 제가 이걸 플레이를 시작한 게 한 6월달인가 5월달이잖아요. 5월달에는 유행이었어요. 이게 5월달에 외국인들 사이에서 유행이었어요. 외국인 사이에서. 근데 지금까지 플레이하고 있는 건 저밖에 없죠. 야, 이거 소리가 자꾸 바람 소리가 나니까 빨리 마이크 이래서 좋은 거 하나 사야 돼. 야, 다 들어온다. 하... 됐어. 다 죽은 줄 알았네, 이거. 찐 목록에 있구나. <laughs> 있어요. 근데 이게 왜 인기가 많았냐면 그때는 약간 좀 신선했거든요. 이게. 우선은 경영이랑 디펜스를 합친다는 게 생각보다 많이 나오는 일이 아니에요. 그냥 경영이면 경영, 디펜스면 디펜스. 뭐 그나마 있다면은 뭐 심시티 정도. 심시티도 근데 적극적으로 막는 수준이 아니라서 그냥 그거는 심시티는 막는 게 아니라 막은 후 처리 문제죠. 거의 다 됐네요. 평지화도. 야, 성벽 하나 높다, 씨. 여기서 어떻게 올라가지, 근데? 알겠다. 우선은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냐면, 아, 좋아.
우선 여기까지 메꿔놓고 여기서부터 채워놓도록 하죠. 그러려면은 여기도 제가 돌로 메꿔놔야 돼요. 벽돌로. 흙이 있다면 좀 더럽잖아. 그게 좀 크게 작용하겠죠. 더러우니까. 성은 역시 돌로만 이루어진 게 좋다고요. 아무리 막 토성이라든지 안에다 흙을 채워놓는다든지 그런 건 솔직히 제 신경 쓸 바가 아니고, 여기에 뭐 공성병이 나오기 전까지는 그냥 돌로 해놔도 나쁘지 않습니다. 요번 답사는 참고로 이번에 서산으로 갈 거예요. 제 기억으로는. 네, 서산으로 갈 것 같아요. 요번 우리 학교 교수님께서 그 아무 이제 통지도 없이 그냥 바로 토 꼈어요. 예, 토 꼈습니다. 그것도 제 지도 교수께서. <laughs> 아니 이런 말도 없는, 아씨. 아, 물론 약간 좀 학교에서 껄끄러울 수도 있는데 누가 제 방송을 보겠냐고요, 우리 학교에서. 알바 아닙니다. 그냥 막 수단하라고 해요. 어차피 제가 누군지도 모릅니다. 이 학교에 대해서 말해도. 심지어 제가 제 학교에 대해서 네, 교수가 쫓겼어요. 예, 쫓겼어요. 다른 대학교로. 아무런 말도 없이. 아니, 저번 학기 때, 아니, 그래, 저번, 아, 그래. 좀 봐줘서 5월달까지만 해도 저한테 밥도 사주시고 그러던 분이거든요. 토 꼈어. 그냥 확. 그래서 지금 우리 학과 전체가 발칵 뒤집혔어요. 모두들 그 교수님 욕하고 난리 났지. <laughs> 솔직히 이해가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여기가 사실 국립대라고는 하는데, 그래, 특수 목적으로 세워진 대학교라고 한들, 아니, 메리트가 있어야지. 원래대로면은 이게 문화재청 직속대학교이기 때문에 옛날에는 문화재로 들어가는 그게 있었단 말이에요. 문화재청도. 근데 이게 위치가 좀 많이 안 좋아요. 예, 아주 많이 안 좋습니다. 저기 그 뭐랄까 이제 그 트위치에서 좀 유명하신 분 있잖아요. 연두님이라고. 그분 사시는 곳이랑 같은 도입니다. 예, 이 정도 알겠죠? 뭐 어쨌든 아, 네버 마인드. 아, 계속 그 얘기나 하죠. 이 교수님이, 네, 이 대학교가 약간 좀 좋지가 않아요. 영 취급도 좋지가 않아. 아니, 정확히 취급이 좋지 않은 건 아닌데, 아, 문화재청으로 들어가는 그 특혜를 막 평등평등거리면서 막 정부가 폐지를 해버리니까 우리로선 살 길이 없어진 거야. 아니, 생각을 해봐요. 그쵸. 유명한 사람이 여러 명, 아, <laughs> 어쨌든.
아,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은 이게 특수목적으로 세워진 학교예요. 정부가 세웠어요. 정부가. 근데 정부가 직접 이 사람들 써야 되는데 막 특혜라니 뭐라면서 뭐니라면서 없애버린 거예요. 말이 되냐고. 아, 진짜 생각하면 할수록 화가 나는 게, 아니 자기가 쓸 거면 자기가 채용을 해. 안 그러면 우리가 살 게 없어진다고. 아니 겨우겨우 해가지고 막 연구니 뭐니 대학생활 열심히 해도 남는 게 없어요. 야, 내가 이럴 거면은 차라리 서울에 있는 대학교를 갔지. 왜 여기? 아이, 그래. 그쵸, 남는 건 자금난이지. 네, 제가 지금 학예사라는 제 꿈을 위해서 지금 버티고 있는 거지. 안 그랬으면 전 지금 당장 이 학교를 뛰쳐나갔을 겁니다. 네, 진짜 직설적으로요. 물론 막는 사람도 없겠지만은, 아니 말이 되냐고. 진짜 아니 정부가 자기네 돈을 들여가지고 자기네 이제 그 자산, 이른바 자산 쪽 관리를 위해서 이 대학을 지었는데 그걸 안 써요. 뭐 하자는 겁니까 그거. 그래서 그렇게 양산된 그 이른바 정예 인력을 어디다 돌리는 줄 알아요? 분야라는 상관없는 그냥 저기 저쪽 동사무소나 아니면은 한심한 일이지. 역시 헬조선이야. 괜히 우리나라 대표 원소가 헬륨이 아니라니까. 그래, 생각을 해봐. 막 프랑스는 프랑슘이라고 있고, 막 아메리카는 아메리슘, 막 폴란드는 폴로늄. 그래. 그쵸, 예산 낭비지. 이러면 이럴 거 왜 지었어? 이럴 거면은. 아, 이게 걔가 더 일이 커진 게, 요 학교가 저번에 그 국정농단 사태 있죠. 거기에 휘말렸어요. 같이 휘말렸어요. 아마 뭐 찬택이 관련돼 있다나 뭐라나 뭐 그렇게 저는 들었거든요. 물론 학교에서는 뭐 이런 걸 말해도 되나라고 신경을 쓰겠지만 어차피 제 방송을 보는 사람은 이 학교는 없습니다. 당연한 거예요. 제가 유튜브 한다는 소리는 딱 한 번 했으니까요. 그 다음에 다 이어졌겠지 뭐. 아무도 기억 못합니다. 우리 학과 빼고는. 우리 학과야 뭐 사람이 워낙 적으니까 다 기억한다지만 자기네들 하는 게 있는 거예요. 이것도 방송은 뭐 취미일 뿐이고 아직까지는. 뭐 나중에 시청자분들이 훨씬 늘어나가지고 막 이제 빅 스트리머가 되면 그건 또 모르겠지만 아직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학예사를 계속 노리고는 있는데, 외송도 거의 다 지었네요. 드디어. 미친! 학과가 어딥니까? 요거는 전국에 하나밖에 없는 학과라서 알려드리면 바로 제 대학이 뒤통이 나버리기 때문에. 생각해봐요. 제가 특수 목적 대학교라고만 했지 이제 위치나 뭐 이런 것도 전혀 안 알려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뭐 이른바 뭐 신상관리라고 해야 되나요? 이렇게 막 내가 말했다가 교수한테 또 막 밑삼 찍혀가지고 막 하면 또 좋을 일이 없어요. 나만 손해지. 사실 이런 거는 막 당당하게 외치거나 막 그래야 되는데 우리 학교 같은 경우에는 좀 워낙 고립이 있다 보니까 예, 전국에 단 하나밖에 없는 학과입니다. 그런 거 꽤 있어요. 찾아보시면 알 텐데. 그런 게 이제 꽤 있죠. 이제 그런 학과가. 뭐 예를 들면 뭐 가까운 데서도 아마 찾아볼 수 있을 거예요. 특히 서울대라든지 서양사학과가 그러니까 서양역사학과가 서울대밖에 없어요. 제가 거기 들어가려다가 서울대니까 모르겠지. <laughs> 제 성적이 아무리 길고 날뛰어봤자 서울 저쪽 강남에 있는 얘들을 이기기 힘들거든요. 야, 저쪽 구멍 뚫렸다. 구멍 뚫렸어. 구멍 뚫렸어. 빨리 가야 된다, 이거. 아, 뭐 다행히도 아직 얘들이 안 들어온 모양이다. 이거 이랬다면 큰일 난다고? 됐어. 아, 이게 어쨌든 이게 왜 얘기가 여기까지 왔냐. 어쨌든 그 교수님께서 좀 더 좋은 직장을 찾기 위해서 딴 학과로 딴 대학으로 토꼈습니다. 예. 그 덕에 뭐 졸업 논문, 예, 있죠. 진짜 하나밖에 없다니까, 그런 거는. 막 서울대 서양사학과 뭐 이런 거. 제가 진짜 가장 공유한 학과였는데. 뭐 어떻게 내가 서울대를 못 갔는데. 어떻게든 뭐 제 실력도 실력이지만 그런 게 또 있어요. 약간 좀 돈이 많아야 좀 더 공부하기도 쉽긴 하거든요, 확실히. 확실히 그래요. 돈이 공부랑 전혀 상관이 없다는 거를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은 100% 나쁜 사람이라고 보죠. 예. 노력만으로 됐다. 이런 사람은 거의 드물어요. 아니, 없다고는 저도 장난 못해요. 드물어요. 하지만 제가 확실하게 말할 수 있는 거는 이제 돈이 절대적인 건 아닌데, 절대적인 건 아니지만 꽤 성적을 결정짓는 요소가 될 수 있단 말이죠. 뭐 인생 선배로서의 <laughs> 조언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게. 하긴 저보다 선배이신 분들이 훨씬 더 많겠지만 이 방송을 보신 분들 중에서는 뭐 저보다 이제 늦게 태어나신 분들도 계실 거고. 네, 학과가 많죠. 그치? 대학마다 이제 특색이 있는 학과가 몇 개씩 있어요. 근데 우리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특수 목적 대학교니까 딴 대학보다 이제 없는 학과가 훨씬 많죠.
어쨌든 학교 욕이 좀 더 더하자면은 <laughs> 까면 깔수록 뭐 양파 같아 이거는. 양파야 양파 아주. 야, 뭐야 저쪽 왜 뚫렸어? 왜 저 좀비가 저쪽에서 와? 뭐지? 어디 하나 한 곳이 뚫린 모양이군요. 안 뚫렸는데. 어쨌든. 야, 모든 공격 회피하고 있어. 몽골 학과도 있어요? 몽골 학과는 제가 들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뭐 근데 세상은 넓고 학과는 많으니까 서양에도 뭐 그런 게 있겠죠. 왜냐면은 몽골도 사실 글쎄 딱히 무시할 만한 세력은 안 돼요. 아시아 쪽에서는 인력이 생각보다 많아가지고. 물론 인력하면 중국과 인도긴 한데 어쨌든 걔네들도 인력이 많긴 많아요. 생각보다요. 어쨌든 뭐 학교를 좀 더 하자면은 순결가정문화학과요? 그건 뭐예요? <laughs> 순결 가정문화. 그거 순결이라고 하니까 왠지 좀 그런 거 생각나지 않나. 아무래도 그 유교 쪽, 유교 관련이라고 하면은 글쎄 민족대학교가 있었나? 그런 게 있는 곳은? 어쨌든 그런 게 많아요. 전국에 막 하나밖에 없는 학과라고 하면은 생각보다 많습니다. 근데 사실 이제 그 한 개밖에 없는 학과들 중에서는 사실 그냥 이름만 약간 바꾼 것들이 꽤 많아요. 이제 아까 방금 전에 시청자분께서 말씀하신 것들 중에서 몽골학과는 아마 실제로 없는 곳도 있겠지만은, 없는 곳도 많겠지만은, 순결 가정문화학과 같은 경우에 이제 가정학과라든지 아마 그런 거를 억지로 섞어놓은 게 많을 거예요. 이제 섞어놓으면은 교육부에서 지원이 들어오거든요. 막, 멍청하지 정부 애들. 뭐 그냥 섞어놓으면 그냥 교육이, 지원비가 들어오니까 멍청하게도 그걸 또 지원비를 주는 거예요. 솔직히 답답하지 않아요? 뭐 그런 거 보면. 나 고구마 한 박스 한 번에 먹은 것 같아. 가끔씩 보면, 정부 하는 거 보면. 아, 그래. 좀 위험한 얘기긴 하지만 한번 정치 얘기를 해봅시다. <laughs> 네, 어쩔 수 없어. 우리 학교가 정부랑 직접적으로 연관되는 학교이기 때문에. 사실 제가 문재인을 썩 그렇게까지 좋아하는 편은 아니에요. 예, 그 요즘 막 문재인 팬분들 있죠. 딱히 그분들을 욕되게 하는 것도 아니지만, 그냥 저는 솔직히 말한 거예요. 뭐 싫은 건 아니지만은, 네, 그냥 엮어놓는 거죠. 싫어하는 것도 아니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제가 딱히 좋아하는 것도 아니에요. 이것도 이렇게 하면 욕은 안 하시겠지 설마. 이렇게까지 했는데 욕을 하시겠어. 야, 나는 내 그런 게 있는 거잖아. 내 막 생각이 그런 걸 강요한 것도 자유민주주의 정도에 어긋난다고. 난 진정 리버럴이기 때문에. 어쨌든 계속 합시다. 확실히 문재인 정부 차라리 저번 정부보단 낫습니다. 지금까지는요. 어떻게 될지 몰라요. 저도 잘 모릅니다. 아직까지는 초기니까 좀 더 지켜는 봐야겠죠.
아마 제가 소속사에 관련돼 막 소속사라든지 이런 게 있었으면 이런 말도 함부로 하면 안 됩니다. 예를 들어 피스푸님 방송 합방하는데 제가 이런 말을 한다. 이거는 저한테 처벌 내려도 저 할 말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건 제 개인 방송이기 때문에 제가 말할 수 있고, 뭐라 뭐라 해도 다른 분들이 막 그냥 한마디씩 하는 게 전부이기 때문에 저번 정권처럼 될지도. 글쎄 난 그런 확률이 좀 낮다고 보고 있어. 아니 전 정권이 이미 한번 얻어 맞았잖아. 그러면 이제 다음 거부터는 합리적인 인간이라면 안 하는 게 당연한 겁니다. 합리적인 인간이라면요. 비합리적이면 또 모르긴 하는데, 아 그럴 리가 있겠어. 설마 또 막 얻어맞을지 하겠냐고. 뭐 내 생각은 그래요. 문재인 정권이 탄핵되는 일보다 북한이 먼저 전쟁 선포를 하는 일이 훨씬 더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아 맞다. 오늘 핵실험 했잖아요? 북한? 아 진짜 그 녀석들은 말귀를 못 알아듣는다니까. 그 파시스트 놈들은. 마음에 안 들어 도저히. 하긴 마음에 드는 게 이상한 거지만요. 예, 북한은 까도 까도 그냥 계속 양파처럼 깔 수 있어. 우리나라처럼 똑같아. <laughs> 아 TV에서 다 뉴스네. 그쵸? 그치. 어쨌든 그런 게 있어요. 약간 그래 확실히 전 정부보다 낫다. 근데 아직까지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진짜 모르겠습니다. 아 왜냐면은 이게 또 저렇게 자유한국당이 처음부터 막 발 빼겠다고 저렇게 나선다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거든. 북한이 얼찌 보면 불쌍합니다. 불쌍하지? 그 돼지 새끼 하나 때문에 그 별 지랄을 다 하고 있으니까. 걔들은 뇌라는 게 없어. 그치? 노력이랑 군사 쪽밖에 없어. 아니 핵 개발할 돈으로 제발 좀 너네 인민들이 좀 먹여 살려라 등신들아. 그게 제가 북한에다가 해주고 싶은 말이에요. 진짜. 아유 진짜 좀 어디 야 너네 진짜 세계대전 지금까지 인류가 두 번이나 겪었는데 그거 겪고도 이제 또 세계대전 일으키고 싶냐? 아우 진짜. 만약에 북한 얘들 중에서 한 명 이거 보고 있으면 진짜 쌍욕을 날리고 싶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또 제가 뭐 군대를 좋아한다는 건 아니고 또. <laughs> 왜냐면은 그거랑 그거랑 좀 다른 문제예요. 왜냐면은 왜 이번 대통령이 마음에 드는 것 중 하나가 드디어 군대 쪽 좀 일을 하기 시작했거든요. 왜냐면은 전 정권 때는 군대 쪽은 전혀 손을 놨었어요. 거의 그냥 아예 놨었어. 내가 보기에는 그분이라고 합시다. 제가 그냥 대놓고 욕을 하긴 좀 그러니까. 아, 저 같은 경우에 이제 말씀드리자면 촛불 집회를 매주 나갔던 사람이에요. 수능 끝났다. 어쨌든 진짜 그래 막 방산비린 이것저것 많이 터졌잖아. 물론 우리나라 자체의 문제긴 하지만은 우리나라가 영 아니야, 군사적으로. 막 완전히 홀드를 하잖아요. 그래 그래 우리나라의 나치 놈들께서는 이제 가끔 위험한 발언을 하죠. 집회를 나가도 싶어도 너무 그래 그럴 수도 있어요. 그냥 그런 거는 그냥 마음속으로 응원만 해주시면 됩니다. 저야 집이 인천이었으니까 서울이 그냥 1시간 2시간이었기 때문에 그냥 간 거지. 아마 막 전라도나 경상도에 계신 분들이 오기는 확실히 힘들었을 거예요. 아, 물론 그럴 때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사실 저번에 얻은 그건데, 제 친구가 네, 그 전라도 쪽으로 이사를 갔어요. 경상도로 하나, 전라도로 하나 이렇게. 물론 그 우리 셋이서 절친이었는데 그 친구들이 이번에 촛불 집회를 나가고 싶어 한다길래 제가 한번 물어봤습니다. 야, 너네 어떻게 나올 거냐 했는데, 아, 모여서 작게 집회를 해요. 그치, 그때는 전국에 동시다발적으로 거의 집회를 열다시피 했으니까. 그때 어쨌든 박사모한테 나간다고 뻥을 쳐. 버스를 그걸 타. 나와서 태극기를 그냥 가방에다 넣고 촛불 들고 그냥 강원도 가. 그랬다는 거예요. 물론 이게 뻥인지 사실인지 저도 잘 모릅니다. 그냥 지네들이 그렇게 말했어요. 전 몰라요. 상상 알아서. <laughs> 아, 어쨌든 교수 욕을 좀 마저 더 할게요. 이게 좀 대화가 너무 샌데. <laughs>